안녕하세요. 구야 현밥 구야구 여신 현밥상 여신 최희입니다. 2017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한화인 여러분, 2017년에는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저 최희가 응원할게요. 한화인의 밥상 제3탄, 오늘은 한화케미칼 울산공장입니다.
1965년 설립된 후 각종 산업의 기반이 되는 기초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해온 한화케미칼. 생활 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해온 한화의 주요 그룹사죠. 그 중에서도 세 개의 공장을 갖춘 울산 사업장은 한화케미칼의 척추와도 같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화케미칼 맛집과 신청자가 엄청난 케미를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마찬들이라는 고깃집입니다. 멸치 액젓을 찍어 먹는 맛이 독특하고 맛있습니다.
원조 곱창이라고 있습니다. 곱창하고 염통을 같이 섞어주는데 그 염통이 참 맛있습니다.
아구, 생아구로 하는 이어도 24시간 영업합니다. 해장에도 좋고.
덕화칼국수라는 집이고요. 땡초 송송 썰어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대원이라는 해물 짬뽕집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현미쌀로 만든 면이어갖고 면 색깔도 특이하고요. 해장으로는 완전 최고인 것 같아요.
개발 기술 좀 저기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한화인의 밥상에서 나왔습니다. 김원일 사원 여기 있나요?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김원일 사원 드디어 저희가 찾은 것 같네요. 혹시 김원일 사원 있나요? 이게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누구 있는데요? 가볼까요? 여기 혹시 김원일 사원이세요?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한화인의 밥상 세 번째 주인공 품질 보증팀의 김원일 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CA 사업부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가 사업 재편으로 인해서 지금의 새 팀으로 온 지 약 한 2개월 정도 되어 갑니다. 새 팀의 동료분들에게 밥 한 끼 대접하고 싶어서 신청을 했습니다. 꼭 뽑아주세요.
회사 근처에 저희 어머니께서 민물 매운탕 집을 하시거든요. 우주 민물 매운탕이라고 저를 도와주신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같이 가서 맛있는 식사 한 끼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팀원들과 함께 출발해볼까요?
네.
함께 출발!
출발!
한화인의 밥상 세 번째 맛집 우주 민물 매운탕에 도착했습니다. 15년이 넘은 20년 가까이 된 정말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는데 우주 민물 매운탕의 CEO이자 오너 셰프, 매운탕으로 뒷바라지해서 아들을 한화에 입사시킨 대단한 어머니시죠.
네. 네.
김원일 사원의 모친 김숙이 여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팀원들과 함께 왔는데 혹시 보신 분 있으세요?
네. 예. 많이 오셨어요.
많이 오셨구나.
네네.
한 숟갈 떠서 입에 넣으면 목으로 넘기기가 좀 아까울 정도로 맛있습니다.
그 정도로 맛있어요.
네네.
우리 우주 민물 매운탕 자랑 한번 해주세요.
자랑이라고는 잘 모르겠는데 손님들이 많이 많이 찾아오셔요. 맛이 있다고, 맛이 있다고.
그러면 김원희 사원님이 우리 민물 매운탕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주문 좀 해주세요. 어떤 거 시켜야 되나요?
저희는 매운탕 한 종류밖에 없거든요.
그래요?
네.
들치랑 메기 두 가지 종류인데 섞어서 이렇게 먹으면 또 맛이 또 특이해요.
그럼 우리 그 메뉴로 한번 팀원들과 식사해볼까요?
네. 네.
어머니 맛있게 끓여주세요.
네.
우리 품질 보증팀의 궁합이 얼마나 좋은지 저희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전 인터뷰로 알아본 서로에 대한 오해와 칭찬 같이 좀 들어보고 해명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김원일 사원은 한예진 대리에게 이야기를 남겨주셨어요. 가장 안 친하다라고 언급한 분. <laughs> 지금 많이 놀라신 것 같은데요. 아니, 왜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제가 육아휴직을 쓰고 복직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가장 친할 기회가 없었죠.
뭐 특별히 그러면 하고 싶으신 이야기 있으실까요?
제가 육아 선배니까 도움 될 게 있으면 도움 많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보도록 합시다.
네. 네.
<laughs>
김기태 대리님에게 제작진이 팀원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코멘트를 부탁했습니다. 김원일 사원은 어떤가요?
뭐 그냥 자기 일 잘하지. <laughs> 정말 이렇게 소울 없는 답변은 처음 보네요. 김기태 대리님은 어떤 분이세요?
편하게 얘기하세요.
네. 제가 품질보증팀으로 전입을 2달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적응이 아직 덜 된 상황에서도 배려를 너무 많이 해주신다. 아직까지 꾸지람을 한 번도 듣지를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네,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이 그럴 줄 알았으면 뭐 다들 평가 더 잘할 건데, 그제? 좋은 말로. <laughs>
이렇게 훈훈하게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매운탕도 훈훈하게 끓여지고 있나요? 매운탕! 주인공 도착! 우리 어머님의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요. 저희가 생각했던 매운탕은 뭔가 칼칼하고 매운 느낌이었다면 얘는 더 가볍고 향긋한 느낌이 나면서 진짜 해장용으로도 너무 좋겠네요.
네.
사실 어제 친구들하고 술을 한잔 했는데 한 숟갈 딱 입에 넣고 나니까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처음 먹었을 때보다 두 숟갈 먹었을 때 더 먹고 싶고 세 숟갈 먹었을 때 더 먹고 싶고 계속 먹고 싶은 맛인 것 같아요.
<laughs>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먹으면 건강해지는 맛 같아요. 그래서 딸이랑 신랑이랑 같이 와서 한번 더 먹어보고 싶습니다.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께서 직접 재배하신 재료로 쓰고 있고요. 김치도 그렇고 모든 밑반찬이 집에서 어머니께서 해주신 것처럼 그런 반찬으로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로 진심으로 맛있네요. 네. 진심으로 맛있네요. 네.
밥을 이렇게 맛있게 먹고 감사 표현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어머니에게 특별한 선물을 함께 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어머니에게 선물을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요. 팀원들 어깨에 달려 있습니다. 더 플라자 숙박권 1매, 63뷔페 파빌리온 식사권 2매, 아쿠아플라닝 입장권 2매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준비했는데 6개 문제 중에 3문제만 맞추시면 이 모든 걸 어머니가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긴장해.
한 개.
어머니가 너무너무 애교 있으시고 너무 사랑스러우세요.
그럼 어머님을 서울로 이래가 화이팅.
어머니를 서울로 하고 화이팅 할까요? 어머니를 서울로!
고맙습니다.
첫 번째 문제, 품질 보증팀에 애정이 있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품질 보증팀의 입사 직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있는 분이 여기 있습니다.
세림!
세림!
정민! 정민 대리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문제 이어서 드릴게요. 평소 품질 보증팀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전정민 대리는 사전 인터뷰에서 품질 보증팀은 땡땡땡이다라고 했습니다. 땡땡땡이다라고 했습니다. 전정민 대리님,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솔직히 안 나는데요. <laughs> 솔직히 안 나는데요.
그럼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품질 보증팀은 김연아라기보다는 땡땡땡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김연아라기보다는 땡땡땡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아시겠죠?
얘기했어요. 네, 얘기했어요. 이거 교육할 때.
이제 아시겠죠? 김연아라기보다
원인.
원인
손연재? 손연재?
아닙니다.
정답.
구지훈 대리님.
박태환.
오답. 자, 한예수 대리님. 정답은?
박지성?
박지성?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돈을 많이 만들어내고 막 꼴을 내는 부서도 아니고요. 주도적으로 하는 부서가 아니라 뭐 다른 부서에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네요. 어머니, 어떤 거 가져가시겠어요?
아쿠아.
입장권. 수족관.
숙박, 숙박, 숙박.
수족관. 숙박. 역시 제일 비싼 거를 가져가셨네요. 더 플라자 숙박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한화케미칼 공장이 위치한 울산에는 아시다시피 고래고기가 유명하죠. 그렇다면 한화인의 밥상 제작진이 사온 이 고래밥 얼마에 샀을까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800원이요.
800원? 800원? 어머니 800원?
1,000원 안쪽이라면 800원.
800원 확실하세요?
응, 응.
확실하세요? 느낌 오셨어요?
네.
800원?
네.
700원. 나 700원 하나! 나 700원 하나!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한화, 정말 매일 마주하는 한화, 한화의 로고 기억나시나요?
네.
그리실 수 있으실까요?
아, 가리신 이유가 있었구나.
매일 오고 가지만 이게 주의 깊게 정말 막 살펴보지 않으면 너무 당연한 거라서 이게 딱 외워지지가 않거든요. 딱 한 분만 계셔도 정답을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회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문제죠. 어떻게 보면 지금 제일 긴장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마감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동그라미 와 있노? 나 미치겠다.
김원일 사원님 아닙니다. 구지은 대리님은 비슷하게 그리셨는데 아닙니다. 조금 달랐어요. 어? 이혜지 대리님과 전정민 대리님 모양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동그라미의 크기가 다른데요. 정답은? 정답은? 전정민 대리님입니다. 자, 뷔페 식사권이랑 수족관 입장권 두 개 남아있습니다.
수족관이 낫겠다. 부페, 부페, 부페.
<laughs> 자, 여기서 우리 채림 사원님이 코치해주고 계세요.
아니, <laughs> 옆에 참 잘 앉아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한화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하며 지속 성장을 이뤄왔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한화면 하나지, 한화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laughs> 한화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아시죠?
네.
이 노래가 어디에 나왔죠?
영심이.
손을 들고 하세요.
원일? 이거 문제 아닐 것 같은데.
아이, 제발. 그래요, 맞아요. 이제 문제예요. 영심이는 4남매 중에 몇째일까요? 몇째일까요? 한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여동생 하나 있고,
맞아요. 네, 여동생 있어요.
다음에는 철째, 둘째, 셋째 중에 하나인데 장녀는 아닐 거거든요.
순심이 있거든.
왜냐면 순심이 나이를 생각해보면 둘째 아니면 셋째예요. 남매라 그랬으니까 오빠가 있을 것 같고, 둘째 아니면 셋째인데
우리 정민 대리님이 뭘 좀 아시는 것 같은데요?
예스나 넌센스일 거예요.
누나
하나면 하나지니까 첫째 아닌가요? 영심이. 영심이.
마지막 기회. 바꾸실 생각 없으세요?
아닌 것 같아요. 첫째잖아요. 첫째는 아니에요.
하나면 하나지.
아닐 것 같은데.
아세요?
셋째 맞나?
셋째로 할까요?
아닌 것 같은데.
셋째. 셋째.
셋째? 영심이는
둘째.
셋째입니다.
둘째.
셋째입니다.
우리 정민 대리님과 어머님이 아주 큰 몫을 하셨어요.
셋째 같더라고요.
셋째 같았어요.
응.
우리 열심히 해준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고맙고요. <laughs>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화인의 밥상 이렇게 퀴즈까지 함께 해봤는데요. 함께 하신 소감이 어떠셨나요?
오늘 그냥 간단하게 식사 대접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품질 보증팀의 새로운 눈부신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또 어머님께서 맛있게 해주시는 매운탕도 또 동료들하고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이런 계기를 통해 가지고 조금 더 소통과 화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한화의 밥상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 제공해 주신 어머님께도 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의 맛집, 나의 밥상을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H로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가서 맛있게 먹어볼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 한화인 김원일의 밥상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